안녕하세요. 코리아 플러스 창간 이십 주년 기념으로 오늘 대전시의회 교육위원장님이신 이금선 위원장님을 모시고 저희 창간 이십 주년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어, 코리아 플러스 방송 우리 어, 장영래 대표이사께서 우리 참석하신 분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변평섭 코리아 플러스 회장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금선 대전시 의회 교육위원장님이십니다. 이용환 더 플러스 회장입니다. 장내숙 청소년 상담 복지센터 센터장입니다. 더 플러스 대전 아, 이름이 어, 어제 이름을 바꿨습니다. 오 바울입니다.
바울입니다.
개명을 하셨군요.
예, 아, 먼저 위원장님께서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이금선 어, 교육위원장입니다. 어, 코리아 플러스 이십 주년 어, 축하드립니다. 우리 장영래 대표 이사님을 비롯해서 관계자분들께 그동안 고생하셨다는 말씀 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저희 코리아 플러스가 어, 대한민국의 미디어 교육 활, 어, 활성화에 적극 노력해 주시기 바라면서 코리아 플러스의 더 멋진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